녹화 시작. 삼엽님의 강화 스케줄입니다. 5강 전문 BJ에게 5강 도전을 오지게 가져왔어요. 실패 시 7, 8코짜리만 복구해주세요. 복구잼 부족할 것 같으면 8코 강화는 멈춰주세요. 아니, 5강 전문 BJ는 복구잼이 부족할 리가 없죠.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리고 만약에 다 붙어서 보석이 많이 남으면 풀골팩을 까달라.
오케이.
자, 팀 NC 17 기반으로 쓰고 있고 17 플러스 올덱인 것 같죠? 타자 쪽 요렇게. 후보의 김태군부터 김태군 강화 바로 들어가. 오케이, 시작 재물이 좋아요. 이건 복구는 하지 않습니다. 다음 후보의 이상호 강화 바로 들어가. 그 다음 원래 또 후보해달라고 하는데 주전급에 들어가야 돼 이건. 이호준 강화 들어가. 그리고 다시 후보 가는 거야. 김성우 강화 터져도 된다고 생각하고. 아, 붙어버리네. 윤수호 5강. 야, 이거 사진 왜 그래? 아우 씨. 이것도 뭐 주전이나 마찬가지이긴 한데 바로 들어가. 아, 1강까지 떨어지냐? 이런 데서 박민우 주전급 선수 들어가는 거야. 8코 해커? 들어가. 아! 미안. 일단 복구는 하고. 8코 박민우 들어가. 이건 붙었지. 8코 모창민 들어가. 아씨, 너무 성급했다. 7코 권희동 들어가. 그렇지. 7코 원종현 들어가.
그렇지. 끝난 건가? 아, 모창민 남아있지? 아, 아닌데 모창민 아까 터졌지? <laughs> 아, 끝난 거야? 벌써 다 끝났어? 몇 개 붙였어요, 여러분? 아, 한 7개는 기본으로 붙여줘야 되는데, 그지? 미안. 자, 남은 잼 6600개. 반반팩 가야지, 이거. 5방 가고, 나머지 플래골드팩 1방. 고? 오케이. 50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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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개부럽네. 이 기세를 이어서 플래골드팩 들어가. 아, 여기서 웅장한 것까지 딱 떠줬어야 되는 건데, 그치? 그래도 가격 괜찮다. 79. 그래도 뭐 부름바도 하나 챙겼고. 강화는 조금 아쉬웠다. 근데 반반팩 5방 5승. 좋지? 이 정도면 괜찮았어. 삼엽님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녹화는 여기까지.